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내가 내 눈과 약속하였었나니 어찌 처녀에게 주목하랴. 이 절 그리하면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분깃이 무엇이겠으며 높은 곳에 전능자께서 주시는 기업이 무엇이겠느냐. 삼 절 불의한 자에게는 환난이 아니겠느냐. 행악자에게는 불행이 아니겠느냐. 사 절 그가 내 길을 살피지 아니하시겠느냐. 내 걸음을 다 세지 아니하시겠느냐. 오 절 만일 내가 허위와 함께 동행하고 내 발이 속임수에 빨랐다면. 육 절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칠 절 만일 내 걸음이 길에서 떠났거나 내 마음이 내 눈을 따랐거나 내 손이 더러운 것이 어, 묻었다면. 팔 절 어, 내가 심은 것을 타인이 먹으며 나의 소출이 뿌리째 뽑히기를 바라노라. 구 절 만일 내 마음이 여인에게 유혹되어 이웃의 문을 엿보아 문에서 숨어 기다렸다면. 십 절 내 아내가 타인의 맷돌을 돌리며 타인과 더불어 동침하기를 바라노라. 십일 절 그것은 참으로 음란한 일이니 재판에 회부될 죄악이요. 십이 절 멸망하도록 사르는 불이니 나의 모든 소출을 뿌리째 뽑기를 바라노라. 자, 욥은 고난 한가운데 있지만 자기의 신앙과 자기의 삶에 대해서 회고하고 또 결단하는 고백을 삼십이 장에서, 아, 삼십일 장에서 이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자신의 신앙과 삶에 대해서 회고하고 또 결단하고 또 자신의 어, 삶을 변호하는 내용은 성적인 정절에 대한 그의 어, 이렇게 기준입니다. 그녀는, 아, 그는 처녀들을 음욕의 대상으로 바라보지 않기로 자기 눈과 언약을 맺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자기가 성적인 죄에 빠진다고 하면 자기에게 임할 여호와의 기업과 분깃은 환난과 불행밖에 없어야 한다라고 되뇌이며 살았음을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 어, 간음죄야말로 가정을 파괴하는 가장 큰 죄로서 그는 경계했고, 만약 자기가 이와 같은 죄를 저지른다고 하면 자기 처도 동일하게 부정에 휘말리는 것이 당연하다는 고백으로 살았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은 정말 어, 하나님의 감찰하시는 눈이 자기의 모든 걸음들을 다 세고 있었음을 어, 잊지 않고 사는 사람이었고요.
어, 내로남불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적용하는 잣대를 자기 행동에도 적용하여서 그대로 제어할 줄 아는 사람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적인 정절은 참으로 중요한 모든 정절 중에서 우선하는 정절입니다. 하나님은 성결한 사람에게 자기의 일을 맡기십니다. 어, 성적인 타락이 갈수록 극심해져가는 어, 요즘 같은 시대에도 욥이 가지고 있는 높은 성적 정절에 대한 기준을 우리가 잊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또 싸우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자, 어, 십삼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남종이나 여종이 나와 더불어 쟁론할 때 내가 그의 권리를 저버렸다면, 십사 절 하나님이 일어나실 때에 내가 어떻게 하겠느냐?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내가 무엇이라고 대답하겠느냐? 십오 절 나를 태 속에서 만드신 이가 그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를 뱃속에서 지으신 이가 한 분이 아니시냐? 십육 절 내가 언제 가난한 자의 소원을 막았거나 과부의 눈으로 하여금 실망하게 하였던가? 십칠 절 나만 혼자 내 떡덩이를 먹고 고아에게 그 조각을 먹이지 아니하였던가? 십팔 절 실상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 고아 기르기를 그의 아비처럼 하였으며 내가 어렸을 때부터 과부를 인도하였노라. 십구 절 내가 만일 어, 사람이 의복이 없이 죽어가는 것이나 가난한 자가 덮을 것이 없는 것을 못 본 채 했다면. 이십 절 만일 나의 양털로 그의 몸을 따뜻하게 입혀서 그의 허리가 나를 위하여 복을 빌게 하지 아니하였다면. 이십일 절 만일 나를 도와주는 자가 성문에 있음을 보고 내가 주먹을 들어 고아를 향해 휘둘렀다면. 이십이 절 내 팔이 내 어깨뼈에서 떨어지고 내 팔뼈가 그 자리에서 어, 부스러지기를 바라노라. 이십삼 절 나는 하나님의 재앙을 심히 두려워하고 그의 위엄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을 할 수가 없느니라. 어, 욥은 어, 이제 성적인 어, 정절에 대한 자기의 기준을 이야기하고 또 한 가지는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 이렇게 그의 정절에 대해서 어, 그의 기준에 대해서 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어, 욥이 살고 있던 시대는 어, 고대 노예제 시대라고 해서 종들은 사실은 생명체라기보다는 그냥 소유에 지나지 않는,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욥은 놀랍게도 그 시대에 살고 있지만 자기 수하에 있는 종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기하고 동등하게 지으신 창조 어, 이 피조물 인격체로 존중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향해서 부당한 처사를 행하거나 그들의 개인적인 사정을 멸시하지 않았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그 사회에 있는 고아들, 과부들 돌아보는데 어, 등한하지 않았고요. 어, 밤에 춥지만 입을 것이 없어서 어, 이게 그 당시 이제 겉옷이 이불 역할을 했는데요. 다 빼앗겨서 입을 것이 없어서 추위에 떨고 얼어 죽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어, 자기가 좋은 옷을 지어서 입혔고요. 또 재판석에 자기 친구가 앉아 있는 사실을 보고는 약자들을 이렇게 폭행을 하고, 어차피 그래도 재판석에 있는 친구가 뭐 무죄 판결해 줄 것이니까 이런 악한 행동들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자기 팔이 떨어져 나가고 자기 팔뼈가 부서져야 한다라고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앞부분에서도 보면 그가 만약에 허위, 어, 속임수로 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대했거나 이익에 어, 이렇게 눈이 멀어서 더러운 돈을 탐했거나 어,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어, 이렇게 그 내 모든 것을 다 빼앗아 가셔야 한다라고도 고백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경제적인 어, 관계에서 어, 우리가 정말 어, 하나님 뜻대로 어, 사는 것은 우리가 가진 신앙을 표출하는 가장 중요한 방편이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배 생활을 아무리 잘한다 할지라도, 혹은 개인적인 도덕적인 순결은 아무리 강조한다 할지라도 경제적인 부분에서 어, 내가 더러운 일을 탐하거나 아니면 어, 정말 어, 그 이 을의, 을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거나 또 이 어, 경제적인 부분에서 정말 그 소외되어진 약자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어, 그래도 너는 예배를 잘 드리니까 너는 개인적으로 순결하니까 하고 칭찬하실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어, 우리가 개인적인 정절뿐 아니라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우리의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는 우리가 모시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죠. 욥과 같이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욥이 성적인 정결을 위해서 얼마나 어, 결심하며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어, 걸음을 다 세고 계심을 인식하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스스로 만약 그와 같은 죄를 범한다고 하면 환난과 불행만이 자기에게 와야 된다고 경계하면서 어, 두려워하고 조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성적인 부정이 만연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 앞에서 성적인 정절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어, 말씀대로 붙잡고 말씀대로 근신하며 말씀대로 싸우고 또 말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겨내는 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정절을 넘어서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경제생활 속에서도 하나님 어, 참 그 정절을 지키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부정한 어, 이익을 어, 탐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경제적인 약자들에 대해서 함부로 갑질하거나 또 경제적으로 소외된 자들에 대해서 어, 등한히하고 무관심한 그런 죄를 범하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은 약한 자들을 돌아보고 매인 자들을 자유케 하며 정의의 행동을 하라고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참 경제적으로 우리가 돈 쓰는 모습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참된 신앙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칭찬받는 어, 그와 같은 경제생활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